잠깐만, 우리 이거 이거 인원 끝 아니지?
일 차로 먼저 좀 잘라고 하는 거야, 일 차로.
어, 우리가 신청만 빨리빨리 하면 다 먹을 수 있어.
형님들 파티 좀 짜게. 공수는 우측, 사는 열두 시, 기사는 밑으로.
이따가 일, 이, 삼 파티 어디, 사, 오 파티 어디 하면 딱딱딱 바로바로 가줘요. 본인 파티 몇 번인지 파장들 이름 기억하시고. 아, 오늘 씨 완전 박빙이네. 정신 존나 없겠네 이거. 그리고 애들 딱히 안 들어온다 그러면 그 상태로 그냥 한번 보스 try 해보자고 그대로. 오, 얘네 여기 마을 대기 중이네. 이 새끼들 봐라 이거.
일 분 전.
적 오는 것만 잘 캐치해주면 돼요.
아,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화이팅!
예.
방송 화면에는 여기 카렘 농장 가는 것처럼 찍어놔야지.
좋다 좋다.
나 카렘 농장 들어간다 혼자. 나 카렘 들어가서 얼굴만 비추고 나갈게.
입장요.
고고고고.
이 새끼들 카렘 안 들어왔는데? 씨, 새끼들 낚시 안 나가네. 나갈게요 바로.
똑똑해.
일 파티 쪽으로 왔다 애들 림스트. 나머지 들어온 데 없죠. 이, 삼, 사, 오, 육 확인 중.
어랑은 아직 안 지켰어.
아파 괜찮아요.
얘네 림스트 지키러 갔구나.
아, 이거 일 파티끼리 림스트 절대 안 된다. 어, 애들 림스트 사십 명.
림스트 들어가?
어, 이, 삼 파티 와야겠다.
여기 영주파도 림스트요.
한번 죽어, 한번 죽어. 그냥 같이 모여서 가자. 이거 다 와야겠다. 일, 이, 삼, 사, 오 파티 그냥 다 와줘. 이거 애들 전원 림스트인데?
자, 찍을게요, 찍을게요. 나이스. 이동, 이동. 가서 찍을게요.
이 새끼들 어디 갔지 나머지 인원?
아래 아래 여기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많다.
무시할게요. 내려오세요. 무시하고.
이거 힘싸움 해야 돼요.
요즘 잘 졸려줘. 아이 개새끼들.
오케이, 들어가자.
두 개 길 들어도 하나한테 안 되죠.
들어가.
쭉쭉쭉쭉. 자, 오른쪽.
아, 오른쪽 들어가지 말고. 못 써서
아, 공이 다 오른쪽에 있잖아. 오른쪽에 나왔잖아.
공이 또 떴어요.
왼쪽만 막자. 왼쪽만. 사, 오 파티가 top 좀 깨줘. 일, 이, 삼 파티가 왼쪽 막을게. 사, 오 파티만 타워 쳐.
나가지 말고 지킬 거예요 그냥.
일, 이, 삼 파티로 충분히 막어.
뒤집을게요 한번 쭉 싸울게요.
아, 입구 지키고 있어요 쟤네.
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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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올라갈게요.
나가지 마세요.
아, 물려.
자, 싸울게요. 싸울게요.
자, 앞라인 서주세요. 앞라인만.
아, 이거 무조건 막어. 왼쪽으로 와볼래? 오른쪽 인원들 왼쪽으로 와봐. 왼쪽 뚫고 나가게. 여기 붙어서 그냥 싸먹자. 왼쪽 지져봐. 애들 빼기 바꿔 왼쪽 지져봐.
그렇지, 찢는다.
음. 자, 그만 그만 그만. 뒤에 볼 거야. 오른쪽 좁은 길 볼게. 올라갈게.
쟤네 빠진다, 쟤네 빠진다. 다른 데로 나른다.
차 빨리 깨고 다른 데 가야 돼요.
가자. 탑 깼다 우리.
시간 없.
어, 에 깨졌어요.
파괴됐어요.
타워 깨졌어.
노스링 깨졌어?
노스링이가.
노스링 뺏겼어.
어, 얼음왕구랑 시라산. 얼음왕구 먼저 갈게. 얼음왕구.
왼쪽.
이러면은 지금 노스링 빙하 빼고 다 먹은 거네? 일 파티 노스링 사냥 가고 이 파티 림스트 사냥 좀 해주시고.
동일아, 그 봉인탑 깼는데 또 지연 있으면 또 내려와줘.
네. 아, 이거 타워를 다 깨야 되네 우리가.
아파트 레인베이 타워 깼어요.
정글 top 깼대.
노스링 림스트만 보스 집중하면 될 듯. 일, 이, 삼, 사, 오 파티 집중해. 우리 바로 들어갈 준비해야 돼. 림스트.
형들 림스트 림스트 림스트.
자, 린스.
림스트
일, 이, 삼, 사, 오 파티 다 림스트. 일, 이, 삼, 사, 오 파티 림스트
꺼내고.
다리.
뭉쳐서 가야 돼요.
이거 기다려. 다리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먼저 뚫어야 돼요.
가자. Go go 기사 go.
지금.
윤 돌려줘.
미스틱 등 감으시고 종이 미스틱.
오케이, 기사 라인 끝났어.
자, 오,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많이 밀린다. 힘 밀린다.
다섯 시 보자. 다섯 시, 다섯 시.
예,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다섯 시로 일 파티만 왼쪽 좀 마무리 하시죠. 일 파티만. 아, 이 대 일로 이걸 이기네. 왼, 왼쪽 그만.
자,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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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네.
떴어. 여기 한번 뭉쳤다가 뭉쳤다가 우리 아래쪽 내려간 형들 올라와줘. 이거 정리 좀 하고 가야 돼. 자, 이제 내려갈게요.
다 될 것 같아.
여기까지만 가자고.
어. 기사 천천히 갈게요. 기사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으로 밀어. 그거 따라가지 말고. 보스 치는 애들.
아우, 그렇지. 이거.
지금 자리 되게 안 좋아요, 저희.
선 뺏었거든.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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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내려와봐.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윤착형 그만 그만. 여기서 막아야 돼 우리.
자, 기사 암라 위로. 기사 위로.
이거 막아야 돼. 열두 시 다리 좁은 길.
기사 위로.
자, 길 터줘요, 길 터줘. 기사들 길 터줘요.
오케이, 라인 좋아. 지금 좋아.
다리 건너가지 마. 건너가면 불리해.
어, 너무 계속 와, 이거. 엠피가 모자라, 이제.
어쩔 수 없어. 얘네 텔지가 여기야. 보스딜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오케이, 먹었다.
나이스.
밀자 밀자 밀자. 어? 아씨, 얘네가 먹은 걸로 점수가 되냐?
많이 때리면 초기화 시켜야 돼.
아, 초기화가 안 됐네. 저거 하나 뺏겨도 일단 딴 데 다 먹자. 보자. 이러면 리베를 우리가 먹었고 파미를 먹었고, 얘네는 그냥 림스트 하나 먹을 생각인 건가 보다. 다른 데를 다 버렸어 그냥. 이거 하나 먹고 나머지를 어떻게 다 버릴 생각을 하지? 저 새끼들 그냥 점수 더 채워갖고 그냥 마지막 거까지 보스 띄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주변에 우리 걸 안전하게.
림스트 뭐 전설 스킬 북 있냐?
피닉스 에로요?
가자. 일, 이, 삼 파티 go.
고.
오케이.
자, 고. 썼어.
떴다.
그러니까.
보스 떴어, 림스트 보스 떴다, 림스트 보스 떴다.
보스 돌아주면 돼. 어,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밑으로 내려가면 더 막아주세요.
보스방으로 내려가자.
오케이.
보스방 내려가자. 보스방 쭉 내려가자.
철자리 버리고.
그냥 내려가자. 애들 나머지 한 팀이 보스 잡고 있다.
아, 치고 있다, 쟤들.
오른쪽. 개빡딜 중 애들 다 잡아요.
그냥 들어오세요. 푹 들어오세요 그냥.
그냥 보스 안 치고 다 죽이면 돼요.
이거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안으로 들어와서 비벼야 돼요.
아, 안으로 들어와야 돼 더. 어, 싸우지 마시고 들어와요 그냥.
아, 뒤에 뭐 뒤에 뒤에 인원 들어오게.
법사들 안에 지, 들어가서 지져.
윤석형 어글 먹고 초기화 좀 해줘.
아씨, 다 그냥 존나 약하네 보스 진짜. 딴 데 빠르게 먹자. 어쩔 수 없어. 버려.
시라산 이십오만 점인데 일만 점 남았.
가자 가자. 시라산 일, 이, 삼, 고. 어랑도 이십사만이거든. 시라산하고 바로 어랑 준비해야 돼. 시라산 빠르게.
시라산.
이거 잡고 바로 어랑.
시라산 컷.
어랑 어랑 어랑.
어랑으로 갈게요.
벨은 이십오만 하고 보스 잡으면 끝나고 어랑 끝났고.
일단 데스, 데스벨이 끝나.
카렌 잡았다 동일아.
어.
세바페어로 넘어가. 세바페어로.
아 그래도 우리 저기 일곱 시 거 다 뺏었으니까. 지금 노스링이랑 림스트 요거 두 개 빼고는 뭐
세바 컷.
컷.
다 먹었잖아. 일단 고생하셨어요. 카타콤 갈게요.
애들 카타콤 와요.
우리가 더 빨라.
정글 모임.
컷.
오케이 컷.
물.
오스보물.
어, 보물.
보물.
자, 맵 열어. 한 번에 갈게요. 삼, 이, 일, 고!
팽지 한 세, 네 파, 세네 파티.
달러.
고.
징플레이 좀 해줘.
앵계로.
되겠냐 이 개새끼들아.
되겠냐? 예. <laughs>
안 오신 분 없죠?
어, 존나 많다 우리 진짜.
내려가자.
이거 다음 또 뭐 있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우리 길드 존나 많다.
파티 사진 올려주셔야 돼요.
나와 나와. 오른쪽 나와줘. 오른쪽 반 인원만 나와줘.
들어가 버리는데?
개새끼들 되겠냐. 집에 가라. 아이와 개새끼.
그냥 집에 가. 오지마. 이거 나왔다가 들어가는 게 더 빡세.
아, 석판 나왔어요?
사냥이나 하지. 네, 석판 나왔어.
그 제가 어제는 제가 치킨 파티 했으니까 오늘은 동일이가 하나요?
몬 치킨 파티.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야, 어제 길드원들 사기 증진을 위해서 내가 치킨 파티 한번 했어.
예.
자, 일단은
예, 말 돌려버리죠?
아, 기다려봐요.
<laughs>
안 들어버리죠?
아니, 보스를 가야 되니까.
오케이.
혼돈 레인비. 아니, 사기 증진을 위해 치킨을 몇 마리 뿌렸는데 그대야.
어제 열네 마리.
그래도 갑자기 치킨을 뿌렸어.
몇 마리 안 뿌렸어.
어. 우리 여기 분식형들이랑 다 온 거야? 이거 이거 아니면 파티 사진을 좀 찍어봐요. 지금 파티 없는 분 있어요? 아니, 치킨을 뽑아야 되니까. 괜히 또 본인 빠졌다고 서운해하면 그렇잖아.
아.
역시 동일이.
역시 구구님. 어.
내가 이 시간에 방송을 해가지고.
<laughs>
<laughs> 조용히 가.
오, 전설 두명.
어우, 전비 좋아요.
어, 두 명까지 개꿀.
아, 좋았어.
야, 치킨 요즘 한 마리에 얼마니?
혼자, 혼자 못 죽겠다.
이만 팔천 원, 삼만 원밖에 안 해. 그냥 반반 세트 하면 이만 삼천 원?
이거 안 되네.
동일 표정 어두워졌는데?
정령 시간 없으신 분들 기간 오세요.
방송 보니까.